갑자기 비밀번호가 생각이 안 나요. 마이클 씨가 인터넷 쇼핑으로 가방을 사려고 합니다. 그런데 신용카드로 계산을 하려고 하니 카드 비밀번호가 계속 틀렸다는 오류 메시지가 나오네요. 그래서 영민 씨한테는 신용카드 비밀번호를 잊어버린 것 같다는 말을 하고 싶어 하는군요. 이럴 때는 이렇게 말하면 됩니다. 갑자기 비밀번호가 생각이 안 나요.
마이클 씨, 왜 그래요? 무슨 문제가 있어요? 네, 갑자기 내 카드 비밀번호가 생각이 안 나요.
갑자기 기억해야 할 것이 잘 기억나지 않을 때는 갑자기 기억이 잘 안 나요처럼 사용하기도 합니다.
마이클 씨, 왜 그래요? 무슨 문제가 있어요? 네.
오류 메시지가 나오네요. 그래서 영민 씨한테는 신용카드 비밀번호를 잊어버린 것 같다는 말을 하고 갑자기 비밀번호가 생각이 안 나요. 마이클 씨가 인터넷 쇼핑으로 싶어 하는군요. 이럴 때는 이렇게 말하면 됩니다. 갑자기 비밀번호가 생각이 안 나요. 가방을 사려고 합니다. 그런데 신용카드로 계산을 하려고 하니 카드 비밀번호가 계속 틀렸다는